자, 우리 심곡파출소 오늘도 동네를 안전하게 지켜봐야겠다. 아이고, 이거.
경위님! 경위님!
김순경. 너 그거 어떻게 됐어? 그 꽃뱀 그 여자 용의자 있잖아. 어떻게 됐어?
예예, 꽃뱀 사건 용의자 드디어 소재 파악 됐습니다.
아, 다행이다. 야, 그 남자 사람 마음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는 그런 사람은 아주 악질이에요. 꼭 잡아야 된다.
더 이상 피해자 없도록 제가 꼭 잡아오겠습니다.
수고해라.
예.
다녀와. 그건 그렇고 이거 과학수사대도 지원 요청해놨는데 언제 오려나?
수고하십니다. 과학 수사대입니다.
네, 저희가 그 미제 사건 때문에 연락을 좀 드렸습니다. 뭐 지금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심곡동에 여기 새로 지어진 아파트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천장에 구멍이 뚫려서 막 벌써부터 빗물이 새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거 뭐가 잘못된 건지 파악해야 됩니다.
네, 이번 사건 사이언스 테크놀로지로 밝혀냈습니다.
그렇군요.
물이 새는 이유는 구멍을 막고 있던 두꺼비가 휴가를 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꺼비의 휴가 계획입니다. 1일차는 산란.
잠깐만, 잠깐만. 휴가당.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두꺼비한테 말해서 당신 변기를 막을 거예요. 아우!
왜? 왜? 아, 이러고 가요? 야! 야, 저 뭐하는 거야 저거? 저 월급 받고 저거 뭐하는 거지 저게?
와,
왔어. 어떻게 됐어?
말도 마세요 진짜.
왜?
아니 갔는데 뭐 자기는 오해다, 누명을 씌웠다 이러면서 막 울고 불고 가끔 막 눈웃음도 치면서 와 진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전부 다 연기야. 절대 속으면 안 된다. 너 뭐 그래서 뭐 풀어준 거 아니지?
식사는 하셨어요?
너 풀어줬어?
울산 안 춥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춥...
너 왼쪽에 뭐야? 너 왼쪽에 뭐야?
뭐가요?
너 이거 뭐하고 온 거야? 지금 뭐하는 짓이야 저거?
아니에요. 제가 두고 간 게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러 왔어요. 그거 가지고 꼭 잡아오겠습니다.
아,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아, 빨리 가져가. 그러면 뭐야? 수갑 두고 갔어? 뭐야?
잠깐만, 어딨지?
총이야? 뭐야? 어? 총이야 뭐야?
아쉬운 대로 이거면 될 것 같습니다. 나 오늘 너 못 잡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아.
쟤 고백하러 간다!
일단은 급한 대로 내가 돈 줄 테니까.
야, 이거 피해자가 한 명 더 생겼네. 뭘 응원하고 있어? 앉아! 앉아! 뭘 응원해요 지금? 아이고 정말 내가 정말 아 이거 그건 그렇고 바빠 죽겠는데 좀도둑 신고까지 들어왔네. 아유, 내 이 사람들이 이거 아이 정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진짜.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좀도둑질을 하고.
아, 좀도둑이라뇨. 우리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지금 요 앞에 분식집에서 신고가 들어왔어요. 어디다 숨겼어?
아, 뭘 숨겨요?
아, 빨리 이거 벗어봐 이거.
아, 저 억울해 죽겠네. 진짜. 그럼 뒤져봐요. 예?
벗어봐.
찾아보세요. 내가 뭘 숨겨요? 찾아봐요.
야, 뻔뻔해라 이거. 이건 뭘까요 이거는?
애완용
애완용 뱀이요? 야, 뱀이 되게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네.
아, 겨울잠.
아, 겨울잠이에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괜찮아. 자장가 불러줄게. 뱀뱀뱀.
뱀뱀뱀이야, 뱀뱀뱀. 당신도 일로 와, 당신도. 어이, 뭐야 이건 또. 당신도 뭐 훔쳤어요?
이놈! 나는 사대부 집안의 양반인데 어찌 좀도둑질을 하겠느냐?
어이구, 컨셉을 또 제대로 잡고 오셨네. 어딨어? 어디다 숨겼어? 어? 어디다 숨겼어? 고개 숙여봐. 고개 숙여봐. 이 위에 거 뭐예요?
참치,
이거 뭐냐고?
참치김밥.
참치김밥, 참치김밥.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이 사람들이 정말 들어가 빨리. 그 작은 거 훔쳐도 그 큰 범죄예요. 아, 이거 그건 그렇고 자율방범대 합격하신 분들이 있는데 언제 오시려나?
우리의 울산은 우리 둘이 지켜요. 다음에 또 만나요.
내 동생, 내 동생.
우리 형, 우리 형.
자율방범대 합격하신 분들이시죠?
예예예예
예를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성, 참으로 참담하지 않는가?
어?
동생아, 일단 사실 확인이 안 됐으니까 일단은 좀 침착함세.
왜 그러세요? 뭐 무슨 일 있어요?
저도 오늘 한 사실인데요.
예.
여기서 말하면 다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 잠시 귀 좀.
예. 산타 없는 거 다 알아요.
루돌프는요?
없어요.
양말.
걸어도 소용없죠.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거 무슨 만화처럼 넘어지네 이러고. 자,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기부 행사들이 있거든요.
아, 그렇지 않아도 저희가 기부를 좀 준비했어요.
그래요. 아니, 액수가 얼마 되지 않더라도 기부는 소중한 겁니다.
돈이 없어서 재능 기부를 준비했어요.
아, 그래요. 예, 뭐 재능 기부도 좋은 겁니다. 그럼 어떤 재능을 보여주실 거예요?
울산 시민 여러분들 잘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지상 최대 마술쇼가 시작됩니다.
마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우산, 저희 성이 가장 아끼는 우산입니다.
이걸 왜 꺼냈는가?
자, 이 우산을 자 내려치고 또 내려치면 지팡이가 됩니다.
이거 아니 왜 박수를 쳐? 이걸 부수면 어때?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용돈 주라 사건데.
두 번째 마술.
아니
자, 여기 저희 성이 가장 아끼는 넥타이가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러는가?
오,
자, 이 넥타이를 여기 있는 이 가위로 싹둑
뭐 하는가?
오,
싹둑 싹둑
뭐 하는가?
오,
자르게 되면 이 가위가 사라지게 됩니다.
아니 넥타이를 왜 잘랐는가? 아니 넥타이를 자른 의미가 없잖아.
마지막 세 번째 마술.
넥타이 자른 의미가 없잖아.
아, 이
자,
넥타이 자른 의미가 없어요.
그러게요.
이게 뭐예요?
넥타이가 이게 없어. 아, 이 정말.
여러분들, 자 여기 있는 우리 형이 미녀 도우미로 바뀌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호.
이 검은 천으로 우리 형을 가리고, 자, 하나, 둘, 셋,
<laughs> 들어가세요!
우리의 마을은 우리 둘이 지켜요.
다 지켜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아유, 나 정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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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그래도 어지럽힌 건 다 정리를 하고 가네. <laughs> 아이고, 아유, 또 전화가 들어오네. 아이고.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아이고, 주취자 신고예요. 아유, 예, 오라 그러세요. 네. 아이고.
연말이라 연인들 알콩달콩 그들 사이 난 홀로 알콜달콩 찢었다. 가을이었다.
술 먹다 신고 당하셨죠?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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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저씨가 이 가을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술 냄새야. 내가 정말.
아니 선생님, 제가 연말이라서 종각에서 술 한잔하고 배가 너무 고프길래 중국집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었습니다.
예. 네.
그게 그렇게 죄입니까?
아니요, 제가 아닙니다. 네, 뭐 그래요. 여기도 써 있네요. 종각에서 술을 드셨고 뭐 거기서 짜장면을 시켜 드신 건 알겠는데요, 선생님.
예.
보신각은 중국집이 아니에요.
아!
거기서 왜 짜장면을 시켜 먹어요?
어머나, 내가 골든벨도 울렸는데?
제야의 종을 왜 치냐고. 그러니까 당신이
아! 어머나, 경찰들이 얻어먹으려고 때려 몰려오던데.
잡으러 오는 거야. 당신 잡으려고.
아, 근데 선생님, 제가 종을 잘 치긴 했나 봐요.
왜요, 왜요, 왜요?
경찰들이 행사를 잡아주던데요.
무슨 행사를 잡아줘? 경찰이 뭐라 그랬길래요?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건 그냥 조용히 해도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가을이었.
그걸 작게 하지 말고.
아니 선생님, 그래도 제가 드디어 아버지의 말씀을 이룰 수 있게 돼서.
아버지가 평소에 뭐라 그러셨길래요?
너 그러다 인생 종친다.
<laughs> 아, 네.
가을이여 땡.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그것 좀. 아유, 선생님, 이렇게 외로워서 혼자서 이렇게 술 먹고 돌아다니지 마시고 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연애도 하고 그러시라고.
제가 안 그래도 어제 이태원에서 술 한잔 하다가 외국인한테 flirting 했잖아요.
네네. 오, 그래요? 아니, 외국인이랑은 말도 안 통할 텐데 어떻게 하셨나?
바디 랭귀지.
<laughs> 바디 랭귀지로 어떻게 하셨어요?
아이 부끄러운.
아이, 말해봐요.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요 외국인한테?
이렇게 했어요.
아이고, 이렇게 하셨구나. <laughs> 그랬더니 외국인이 어떻게 했어요?
아이 참, 이렇게 했어요.
아, 왜요? 어떻게?
<laughs>
이건 욕이에요.
아! 가운데였다.
가운데 왔다는 뭐야?
<laughs>
가운데 왔다가 뭐야? 아유, 정말 안 되겠어요. 이제 훈방 조치니까 빨리 집 가서 술이나 깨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술 한 잔 더 하고 갈게요.
아이고, 빨리 가요. 아유,
안녕히 계세요.
아우, 매번 잡혀오시네 정말. 아이, 또 전화가 들어오네. 네, 심곡파출소입니다. 예, 미아요. 알겠습니다. 제가 금방 출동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미아까지 이게 정말.
잘 찾아왔네. 여기는 미안합니다.
누구세요? 미아가 이렇게 어른스러워?
아, 친구랑 얼음땡 놀이 하다가 걔가 땡을 안 해주고 가지고 하루 종일 서 있다가 집 가는 걸 까먹어버렸네.
아, 그래?
꼭 찾아주십시오.
아이, 그래. 미아가 이렇게 어른스럽지. 너 몇 살이니?
반십세입니다.
5살이지?
빠른 20 708 47대손 유승현이었시다.
빠른 이공. 아유, 그래. 아이고, 아저씨가 그렇지 않아도 연락 받았어.
오, 아이고, 실례 좀 하겠습니다.
잠깐 앉아있어.
아이고, 자차차차.
아이고, 이놈의 성장통은 뭐야?
아우, 이놈의 성장통. 아이고, 온몸이 쑤셔요.
이놈의 성장통이란 말은 처음 들어봐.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야, 얘 신문 본다 얘. 우와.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야, 아기 상어를 이렇게 불러?
아이고, 이거 물가가 너무 올라요.
<laughs> 나 정말.
내 용돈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너무 올라요.
아이고.
아유, 옛날에 좋았죠.
옛날이면 5살이 말하는 옛날은 언제일까?
엄마 뱃속에 있을 때지, 이 사람아.
아, 엄마 뱃속에 있을 땐 뭐가 좋아?
아이고, 그때 가만히 있어도 그 탯줄로 영양분 따박따박 받아먹고, 가끔 엄마 배 발로 차주면 아빠 좋아라고.
<laughs>
아유, 그때가 좋았는데 지금은 체력도 딸려가지고 헬스도 해요, 헬스.
아, 헬스하고 있어요 요즘?
예, 저 이래봬도 3대 20 쳐요.
3대 20. 그래, 뭐 5살 치고는 많이 드는 거겠다 그래.
아이고, 자랑은 아닌데 예전에 저 바디 프로필도 찍었었어요.
그래. 바디 프로필을 찍었어?
못 믿어요?
아니 5살인데 옛날에 바디 프로필.
보여드릴까요? 자, 자, 자,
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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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예, 멋있죠.
야, 이거는 100일 사진 아니야? 야, 그래, 벗고 있긴 하네. 야, 이게 중요 부위는 가렸네.
아이, 원본 보여주면 큰일 나지.
야! <laughs> 잠깐만 앉아 있어. 아야, 그건 그렇고 너 이렇게 맨날 혼자 돌아다니면 안 돼요. 어? 아니, 집에도 잘 들어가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저기 산타 할아버지가 나중에 이렇게 선물도 주고 그러는 거예요.
산타? 산타.
산타.
이 사람이요, 열심히 살아, 열심히.
<laughs>
에, 뭐, 아유, 그래, 뭐 산타가 오겠죠? 저한테 저 귀여우니까 선물 주려고 오겠죠? 근데 강변을 타고 올래나 올림픽을 타고 올래나?
<laughs> 산타가, 아, 그치, 막히겠지.
차가 많이 막힐 텐데, 그죠? 아, 그래, 뭐 왔어요. 우리 집 와서 주차를 하겠지.
주차해.
루돌프! 해가지고 이제 올라가가지고.
<laughs> 아, 루돌프 세운 거야?
근데 우리 집은 굴뚝이 없는데 어디로 들어오려나?
어디로 들어오지?
아, 화장실 환풍구로 들어오겠구나.
<laughs> 야!
아, 지지, 아이고, 예, 예, 아유, 오늘 화장실 가야겠다, 화장실.
아, 화장실에서 왜 자?
예, 예.
야, 너 왜 이렇게 현실적이야, 얘가?
두 달 반.
어?
크리스마스는 그 선물을 막 주고받는 그런 날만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서로 사랑을 나누는 거지. 명심해요. 저 갈게요.
어디가?
아빠한테 속아주러 가야지. 아빠! 저 장난감 갖고 싶으세요.
야, 저거 그냥 아빠 머리 꼭대기인데 저거.
아빠! 아빠 사주세요.
아유, 정말 우리 동네 왜 이래?